I got something to tell you, waiting for the night. If we were together, it'll be ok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제가 평소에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해서 사진관에 자주 가는 편인데 청주에서 친하던 사진관 사장님께서 서울에 사진관을 차리셨다 해서 오늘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래서 서울에 잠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약간 이렇게 갔다가 그리고 약간 이렇게 갔다가.
여기는 망원동에 있는 버터플라이 하우스라는 사진관이고 이번에 새로 오픈한 곳인데 엄청 잘 찍으시더라고요. 스튜디오 내부인데 진짜 햇빛도 엄청 잘 들고 되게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뭐부터 찍나요?
증명사진.
증명사진부터 찍고 뒤에 뭣도 찍는데요. 오늘은 all white로 입었어요. 이 스타킹 요즘 제가 엄청 아끼고 자주 신는 건데 어디서 샀더라? 정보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프릴 치마 입고 원피스 입고 가디건까지 입었어요.
역시 왜 이렇게 좋아? 배경 컬러 뭘로 할까요?
블루?
블루도 예쁠 것 같고 핑크도 예쁠 것 같고 골라주세요. 저는 색깔 아니요.
핑크를 하고 싶은 것 같은 느낌이다가
전
핑크로? 오케이. 가식적이네요.
어때 좀?
그렇지. 그 상태로 이렇게 살짝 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가식적. 좋아요.
괜찮아요?
완전 러블리해요.
감사해요.
감사하다.
혹시 몸치라서 그 포즈를 다 잡아줘야 되거든요, 재영님.
네.
포즈를 다 잡아줘야 된다.
몸치여가지고. 근데 많이 나아졌어요.
그럼. 오케이. 눈 살짝 내려 깔고. 그렇지. 저 보시고, 저 보시고, 눈 나보고. 그렇지. 저 마지막. 오케이, 됐어. 충분해.
몸 좀 더 돌, 살짝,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잘했죠?
너무 잘했어.
체인지.
체인지.
이제 다음 옷으로 체인지하고 다른 거 촬영해요.
오케이.
얼굴 이쪽?
그렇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더 밑으로 내려가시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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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그 상태로 발은 X자로 꼬시고 엉덩이 쪽으로 쭉 내린다 생각하시고 머리는 한쪽으로 다 넘기시고 이렇게 엎드려 볼까요?
엎드려요?
그렇지. 살짝 고개 세워서 일어난다 생각하시고. 그렇지.
근데 진짜 잘 나왔어요.
역시 청주명화가 최고네요.
청주에서는 명화가 최고고 서울에서는 버터플라이 하우스가 최고지 않나.
그러면 둘 중 하나.
그러면 청주 명화 vs 나비집.
전 시원하다 고르겠습니다. <laughs> 잘랄게요.
잔머리 이따 정리할 거고 일단 1차적으로 그냥 제 기준에서만 이렇게 해봤어요.
네. 더 할 거 없는데요? 진짜 잘 나왔다.
이게 아직 안 건든 겁니다.
네, 아 이거 무보정이죠?
그럼.
<laughs>
이제 부정 시작할게요.
네, 화보 같아요, 화보.
아, 그럼.
누가 찍었는데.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아, 이노.
와, 진짜 잘 나왔다. 오, 진짜 예뻐요. 감사합니다.
저도요.
누가 찍었게요?
이 사람이요.
아.
그랬대요.
두 분 다 잘 찍으시잖아요. 이제 사진 다 찍고 나와서 인플루언서 중에 지미님이라고 유튜브도 같이 하시는 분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분이랑 망원동에서 같이 밥 먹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곧 오시기로 해가지고 제가 역까지 데리러 가려고요. 와, 우리 신발 커플이에요. <laughs> 지미님, 실물이 훨씬 더 귀여우신데요?
유정이 만난다고.
네일. 네일 진짜 예뻐요. 아하. 감사합니다. 이제 식당 와가지고 저는 대창덮밥을 시켰고 지민님은 차슈덮밥을 시키셨어요.
근데 그렇게 막, 와, 엄청 맛있다.
아, 그리고 말 편하게 하셔도 돼요.
같이 해요.
아, 그래.
근데 그거 봤었는데 옛날에 한효진님이랑 세연님이랑 누구 나오는 거 창조 사람들은 약속을 정할 때
뭐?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봐서.
응, 그때 봤어.
응.
진짜 그래?
응, 진짜. 근데 수전증이 왜 이렇게 심하지?
나도 떨리는 거 같아.
아, 근데 원래 수전증이 심하긴 한데 이 정도는 아닌데. 하.
방금 전까지 영상으로 보던 사람인데 깜짝은 아니었고. 먹을까?
맛있다. 귀여운 우유 푸딩. 응.
신기한 맛이네.
응. 귀엽다. 살까?
이거다.
가자. 이제 망원동에서 밥 다 먹고 소품샵 잠깐 들렸다가 연남동으로 넘어가려고요. 연남동 가서 사진도 찍고 카페도 가고.
유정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만날 줄은 몰랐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가봅시다. 제 방에 있는 이불 브랜드 쇼룸에 왔어요. 내 이불 없네?
귀엽다. 갑시다. 갑시다. <laughs> 날 찍는.
날 길게 찍어줄 수 있어.
네, 앞으로입니다. 연남동 많이 와봤어? 여기 2층. 웨이팅 없다. 있겠지? 카페 들어갔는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서 나오고 지금 사람 없는 곳으로 피신해가지고 지금 셀픽스에서 사진 찍으려고요.
포즈 어떡할까?
포즈? 즉흥! 잘 나오는 것 같아.
가까이서 찍어야 되나? 아니면?
들어오는 저. 그게 뭐지? 뭐 주실 건가요?
아, 랜덤색이에요.
랜덤색? 주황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어봐도 괜찮은 거죠?
당연하지.
둘 다 맛있겠다. 사람 없는 카페 찾은 게 겨우 여기니까. 선물 열어볼게요.
좋아요.
너무 귀여운 키링. 이거 학교 열쇠고리에 달게요. 지민 언니가 귀여운 키링이랑 폼폼푸린 걸이를 선물해줬어요. 우리 커플이지롱. 아. 서울의 밤은 진짜 좋다. 애니메이트 가고 싶다. 청주에는 없는 애니 굿즈샵. 들어가서 이누마키 키링 하나 샀어요. 지갑에 달고 다니려고. 너무 귀엽다. 터미널 가는 길. 잘 가고 다음에 또 보자. 바이바이. 이렇게 오늘은 서울에서 사진도 찍고 지인도 만나가지고 밥도 먹고 이제 터미널 도착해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제가 버스를 8시 차를 예매해야 되는데 9시 차를 예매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급하게 어플 열었는데 8시 35분 차가 딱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타고 집에 갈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